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김혜자 역의 김혜자.
김혜자 역의 한지민입니다. 제가 선생님이랑 뭔가 같은 배역의 이름을 갖고 또 선생님의 본명을 갖고 연기를 할 수 있는 게 이 작품을 하면서 가장 감동스러운 부분인데요. 아니요, 선생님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, 오늘.
그때 내가 그러니까. 고마워.
어제 팩하고 주무신 거예요?
아니야.
무슨 팩 하신 거예요? 저도 알려주세요.
비가 주는 거 그거 안 했어요.
<laughs> 선생님과 함께 카메라를 보면서 포스터를 촬영할 수 있어서 더없이 행복했었고요. 이렇게 선생님이랑 같은 공간에서 얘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라서 정말 오늘 행복하게 촬영을 했습니다. 너무, 너무 잘 어울린다, 색깔. 아, 매니저 같지? <laughs>
포스터는요, 바람이 불어서 훨씬 좋았어요. 바람이 살살 불어주니까 저를 도와주는 것 같았어요.
머리 머리?
머리 이렇게 돼서 좋은데 나. 아니, 해, 괜찮아요. 그리고 한지민하고 찍으니까 좋았어요.
이렇게 좋다.
되게 사랑스러운 여자고 같이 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.
여기 빨리 다 흔들어.
그럼 저도 같이 빨리 다 뒤에 다 같이 안녕.
다 흔들어.
빨리.
안녕.
<laughs> 안녕. 오케이.
그리고 이 찍을 때 막, 아, 너무 이쁘다 막 이런데
오케이. 지금 너무 예쁘지. 오케이.
그 칭찬해 주는 거예요. 홀리는 거예요.
캐릭터는 손 내리고 하면 되죠.
모델을 기분 좋게 해준다, 이분이. 그러니까 잘한 것 같이 자꾸 그러니까
어우.
진짜 잘해요.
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배우한테 최선을 끌어내주는 방법을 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.
2019년 2월에 눈이부시게 드라마 첫 방송합니다. 저희 드라마 눈이 부시게와 함께 눈부신 2019년을 맞이하시길 바랄게요.
2019년 2월에 만나요. 네, 감사합니다.
기다려주세요.